어, 정말 저거 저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해양수산연수원이 어디예요?
champ 방송.
마을 방송
안녕하세요. champ마을방송 박하윤.
박우진입니다.
자, 오늘 찾아가는 마을방송 여기가 어디죠?
오늘 예 부산 속의 섬, 예 섬으로 왔습니다. 영도에 있는 한국해양수산연수원 왔습니다.
네. 와, 여기 날도 너무 좋고요. 근데 뭘 이렇게 바리바리 챙겨오셨어요? <laughs> 네.
제가 여러 가지 막 이 음료수도 준비하고 특히나 오늘 이 챔피언 인형 들고 왔습니다.
오. <laughs> 이걸 왜 들고 오셨을까요?
아, 기관에 오니까 선물도 좀 줘야 되고 하윤 씨 구경도 좀 하시라고 들고 왔습니다.
네. 아. 아, 네. 어, 저기 한 분이 계시는데요.
어, 어서 오세요.
저희를 계속 바라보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네.
어, 누구신데 저희를 계속 쳐다보신 거죠?
아, 저 연수원에 근무하는 신동욱 교수입니다.
아,
아, 더운데 어서 들어가시죠.
아, 예, 좀 덥긴 덥습니다. <laughs> 네, 가시죠.
갈까요? 네, 찾아가는 마을방송 국내 유일의 선원 재교육기관 한국해양수산연수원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신동욱 팀장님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자기소개부터 부탁을 드릴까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해양수산연수원에 근무하고 있는 어, 신동욱 교수입니다.
어, 바로 여쭤보도록 할게요. 우리 연수원에서는 어떤 교육을 하나요? 제가 듣기로는 뭐 채용 예정자 과정과 재직자 향상 과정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들었거든요.
채용 예정자 과정은 오션 폴리텍 과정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상선과 어선 해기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종류가 그 항해사하고 기관사로 나뉜다고 뭐 그래요.
예, 뭐 저는 기관사 출신인데요. 항해사는 저희가 뭐 얘기하는 브릿지, 선교라는 곳에서 배를 운항한다고 보면, 기관사는 그런 배를 운항하기 위한 여러 가지 설비들을 관리하고 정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채용 예정자 과정을 듣게 되면은 해기사가 바로 될 수 있나요?
저희 교육과정, 소정의 교육과정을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법적으로 과정별로 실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사나 저희 연수원 실습선에서 승무 경력을 충족을 하면 저희 면허를 발급받는 과정입니다.
선사라고 이제 제가 듣기로는 이게 조금 초반에 좀 고생해도 금세 연봉이 아주 뭐 상당히 높아진다고 <laughs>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 팀장님도 해기사 출신이시니까 그 이게 기관사는 뭐 기사 몇 기사 이래 되잖아요, 그죠?
예.
그 몇 기사까지 하신 건가요?
어, 저는 그 기관장을 했고요.
어우, 기관, 아, 기관장 제일 높은 걸 하셨네요.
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laughs>
아, 이게 우리 대형 선사에 입사를 한다면 일 기사가 연봉이 얼마나 대답을 하시기가 구체적으로 그러시면 제가 up down 퀴즈로 가겠습니다. 자, 일억!
네. Up.
오, <laughs> 예. 좀 더 쓰겠습니다. 이억!
다운이에요.
아, 근데 이제 그 어, 상선도 타시고 또 듣기로는 어선도 탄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네.
근데 어선은 제가 들어보니까 연봉이 좀 더 체계가 다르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던데.
어선은 뭐 fixed pay도 있지만요. 어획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또 받는 수당이 훨씬 더 커지는 거죠.
아, 그리고 상선이나 어선은 사실 주로 어느 회사에 취업을 하는지도 궁금한데요.
가장 흔히 이제 들어보셨을 회사가 현대상선, 에이치엠엠이라고 부르는 현대상선도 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뭐 H라인, 그리고 뭐 케이엘씨에스엠, 어, 여러 굴지의 대형 선사들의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선은 어떤 게 있나요?
어선 쪽은 쉽게 생각하시면 저희 자주 먹는 건 참치 캔 있지 않습니까?
아, D, D
어,
예, 뭐, 예,
참치, S
동원 참치.
예, 디 에스, 맞습니다.
참치 <laughs> 어, 동원 참치나 그 사조 참치 이런 데는 이게 입사하기가 이게 우리 채용자 교육을 들으면 바로 이렇게 입사가 되는, 되는 건가요?
예. 저희는 그 동원 뭐 사조 참치처럼 그 메이저 그 원양 어선 선사에 모두 백 퍼센트 다 취업을 하고 있고요.
와. 그럼 오히려 채용 예정자 과정을 들을 때 무슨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 상급 과정만 그 들어오실 때 학력에 대한 제한, 일부 제한이 있고요. 그 나머지 교육 과정은 전혀 그런 제한 없이 어, 본인이 정말 해기사가 되겠다는 의지만 가지고 계시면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 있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우리 훈련생들에게도 혜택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랑 좀 해주세요.
네네. 어, 기본적으로 훈련 수당도 있고 저희 여기서 지내는 뭐 숙식비 그런 건 뭐 다 국비 지원이고요.
음.
그리고 최근에는 다양한 선사에서 어, 여러 가지 생계 지원 명목의 어떤 뭐 장학금 혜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지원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이게 해기사라는 게 참 좋은 직업이구나라는 것도 봤고, 그리고 상당히 그 고수익이 안정적인 자리구나. 물론 이제 사람들은 배 타고 나가는 게 힘들다라고는 알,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상당히 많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 그런 그 진로가 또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예, 맞습니다. 뭐 저 도, 뭐 지금 도선사가 가장 또 항해사분들한테는 그 가장 이슈가 클 거고요. 뭐 저희 기관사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선박의 각종 기자재를 관리하는 여러 육상의 그 메이커들, 어 그리고 가까운 여기 저희 연수원 근처에 있는 키오스트라든지 또 코엠이라든지 여러 해양 클러스터 기관의 그 전문 인력으로서도 많이 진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부 부처에 각종 그 선박과 관련된 전문가들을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말 나온 김에 우리 훈련생 모집을 위해서 좀 한번 시원하게 홍보할 수 있는 시간 드릴까요?
어, 정말 저희는 단기간에 정말 목돈 시드머니 만드는 데는 최고고요.
네.
근데 그 시드머니 부가적으로 정말 굉장히 그 짧은 시간 내에 그 굉장히 고, 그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와.
어, 언제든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
혹시 방송 나오셨으니까 하시고 싶은 네. 말씀 있으신가요?
저는 진짜 한 십, 십여 년 배를 탔고요. 어, 그리고 그 배 탄 경력 때문에 자연스럽게 육상에 또 연계해서 선사에서 공무감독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이어서 이제 저희 연수원에 오게 됐는데요. 어, 정말 그 직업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시고 저희 연수원의 문을 두드리시면 저희 그 교직원들이 정말 성심성의껏 열과 성의를 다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얻고자 하는 그런 경제적인 또는 그 본인의 커리어를 위한 그런 인생 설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정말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예전에 우리 그 코로나 이전에는 사실 해양수산연수원에서 상당히 부산 지역이나 컨소시엄 전체로 봤을 때 많은 그 역할을 해주셨거든요. 훈련 실적도 좀 높았고 또 우리 그 협의회 차원에서 할 때도 상당히 많은 분이 참석해가지고 좀 많은 그 자리도 잘 많이 해주셨는데 이게 이제 좀 분위기가 다시 좋아지니까 우리 해양수산연수원에서 다시 한번 과거의 영광을 위해서 좀 지원을 많이 해달라라고 <laughs> 훈련도 많이 해주시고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champ!
마을!
방송 조, 대, 구, 알, 초대꾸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좋댓구알.